오늘도 지난 한 주간 각처에 흩어졌던 하나님 나라의 권속들을 불러 모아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주시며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우리의 마음에 다시 치료와 주님 주신 평안으로 충만케 하시며 하늘의 신령한 비밀을 깨닫는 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에 성령님의 역사가 운행하여 깨닫는 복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군대 훈련 기간 중에 철조망으로 둘러쳐진 부대 속에서 매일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하루 종일 땀 흘리며 자유 없이 훈련을 받다가 훈련 기간이 다 끝나서 밖으로 나올 때 그 기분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쁘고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애굽에서 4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대를 물러가며 노예 생활하던, 비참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가지고 해방됐을 때 그 기쁨에 비교하면은 비교도 되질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 기쁘고 너무 놀라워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가질 못했습니다. 가나안으로 가려고 애굽을 출발해서 가다가 홍해바다 앞에 도착하니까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창칼을 들고 자기들을 잡아가려고 쫓아옵니다. 이걸 보니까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냥 애굽에서 살게 놔두시지 일로 끌고 와서 죽게 만드냐고 불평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근데 모세는 달랐습니다. 모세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홍해바다를 쫙 갈르시니까 바다 가운데 길이 나왔습니다. 그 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바다를 건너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니까 하나님께서 바다를 다시 덮으심으로 뒤따라 들어왔던 애굽 군대는 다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걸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놀라고 기쁨이 최고조로 올라갔습니다.
이때 이들이 기뻐하는 장면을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 바로 앞부분인 20절과 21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춤을 추고 북을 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며칠 가지 못했어요. 겨우 사흘 만에 하나님께 드리던 감사와 찬양이 불평과 원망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홍해바다를 건너니까 이들 앞에 광야가 열렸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타죽을 같이 내려쬐는 광야길인데 사흘을 걸어가도 물이 없습니다. 여러분, 밥을 먹지 않고는 40일까지 견디는데 물을 먹지 못하면 사흘밖에 견디지 못합니다. 밥 굶는 고통보다 물 마시지 못하는 고통이 더 커요. 그래서 40일 금식 기도할 때도 물은 마시잖아요. 사흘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한 애들은 죽는 것 같았습니다. 이때 마침 물이 보여가지고 이제는 살았구나 하고 그 물을 향해 달려갔는데 가서 보니까 쓰고 악취가 나서 먹지 못하는 물입니다. 그래서 그 물 이름을 마라의 물이라고 부릅니다. 마라, 쓰다는 뜻입니다. 이들은 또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원망이라는 원래 히브리 뜻은 밤새 원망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밤새 원망을 했어요. 이번에도 모세는 달랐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도 또 모세의 기도를 응답 주셔서 그 쓴 마라의 물을 단물로 바꿔 주셨어요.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해결된 게 아닙니다. 모세 때문에 해결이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의 차이가 뭐냐? 믿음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곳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불평과 원망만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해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을 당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서 하나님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세의 믿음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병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은 병들이 있는데 병들마다 그 증세가 다 다릅니다. 믿음에도 증세가 있습니다. 작은 믿음의 증세가 있고 큰 믿음의 증세가 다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적에 작은 믿음의 증세는 걱정과 두려움과 불평과 낙심과 원망으로 나타납니다. 큰 믿음의 증세는 어려운 일 앞에서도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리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도 응답을 받았을 때도 작은 믿음과 큰 믿음의 증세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작은 믿음은 응답받고 문제를 해결받고 은혜를 받고 자기 혼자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적거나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큰 믿음은 응답받았을 때, 좋은 일이 생길 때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어떻게 써야 될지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믿음의 크기와 사이즈를 쉽게 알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내가 어떻게 하느냐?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불평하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전히 감사하면서 기도하느냐로 내 믿음의 크기와 사이즈를 내 자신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크기는 아직 크신 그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에 채워지기에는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이들은 믿음을 키워야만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믿음을 키우는 훈련을 받은 겁니다. 그 믿음의 사이즈가 됐을 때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갖게 된 겁니다. 내 인생이 크고 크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 되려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크고 크신 은혜로 채워지는 인생이 되려면은 믿음을 내가 빨리 키워야 됩니다. 여러분, 의과대학에 간 사람은 의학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미술대학에 간 사람은 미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법과대학에 간 사람은 법률 공부를 열심히 해야 의사가 되고 미술가가 되고 법률가가 되지, 아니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크리스천이 되는 이유는 내가 내 인생을 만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채워주는 은혜로 채워지는 <coughs> 그 인생을 만들어가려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보다도 믿음을 키우는 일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믿음을 키우지 않으면서 교회 다녀도 소용없어 하는 것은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모양이에요. 하나님이 주시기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지만 내 안에 믿음이 없을 때 뭘 어떻게 주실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 때문에 문제가 해결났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모세를 바라볼 때 승리의 길이 보입니다. 광야 같은 길을 어떻게 살아가실 건가? 모세처럼 가야 됩니다. 오늘 26절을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정말로 잘 믿으면 내가 말하는 대로 믿고 하면은 애굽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질병에 걸릴지라도 너희 중에 하나라도 질병에 걸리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들의 삶은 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믿느냐에 달려 있다는 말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면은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이 맡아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삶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문제가 생길 때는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앞에 나와 기도하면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살다가 보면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사업이 안 될 때도 있고 건강 문제가 악화될 때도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슬픈 일을 당해서 마음이 찢어지고 마음이 아플 때가 생깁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들을 걱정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걱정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가 지금 내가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다가 일어난 일이냐 아니냐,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러나 세상 소리를 따르며 세상 방법으로 살아가다가 일어나는 일은, 그 문제는 문제예요.
아무리 커 보이고 두려워 보이는 일이 생겼어도 이 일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생긴 일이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내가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다가 생겼느냐 아니냐 살펴보고 말씀대로 살다가 생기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기다리면 됩니다. 아니면은 빨리 하나님 앞에다 회개하면 돼요. 그러면 또 하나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니라. 치료해 주십니다. 해결해 주십니다. 문제가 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문제가 우리에게는 힘들지만 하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그게 무엇이든 간에 경제적인 문제든 무슨 건강 문제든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치료뿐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문제를 오히려 복으로 바뀌는 재료들로까지 사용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 같은 정도로 생각합니다. 나하고 동급으로 생각해요. 내가 못하면 하나님도 못하는 줄 압니다. 그러니까 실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연을 날리는데 점점 하늘 높이 올라가서 연이 보이지 않게 됐어요. 옆에서 구경하던 사람이 물어봅니다. 보이지도 않는데 지금 연이 거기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고 날립니까? 그러니까 대답하죠. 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내 손이 붙잡고 있는 이 실을 통해서 느낌으로 압니다. 연이 거기 있다는 걸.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하나님이에요. 연과 같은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나의 소망이신 하나님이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인지 아닌지를 알게 해주는 것이 믿음이에요. 연에 달린 실과 같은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낍니다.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clears throat> 기도와 말씀의 삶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느낍니다. 말씀을 받을 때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느낍니다. 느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아는 거예요. 죽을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 해결 방법이 알고 보니까 뭐 간단했습니다. 뭐 친구들 찾아갈 것도 없고 은행 찾아가가지고 론 해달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니까 해결됐습니다.
죽을 끝까지 힘든 문제가 우리한테만 문제예요. 하나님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의 문제는 내가 지금 믿음이 있느냐 아니냐, 내 믿음이 크냐 적으냐, 그게 문제일 뿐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해결해 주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키워야 돼요. 모세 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양이고 모세는 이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체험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예전 같은 방식으로 세상 방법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갔어요. 모세는 문제 생길 때만 기도한 사람이 아닙니다. 날마다 제 기도하는 삶을 살았어요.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고 살다가 오늘 문제가 생기니까 갑자기 기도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늘 기도하던 대로 습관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다른 이스라엘 백성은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도 평소 기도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평소 하던 대로 기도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소 하던 대로 습관대로 불평하고 원망한 거예요. 사무엘상 30장을 보면은 다윗이 멀리 출타한 사이에 시글락 사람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다윗과 다윗 부하들의 가족들을 다 붙잡아 갔습니다. 잡혀간 가족들을 얼마나 빨리 쫓아가 가지고 구해오느냐 아니냐에 이 사람들의 생사가 달려 있어요. 당장 쫓아가야 돼요. 게다가 다윗의 부하들이 가족들이 잡혀가니까 화가 나서 다윗을 지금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도 다윗은 에봇을 가져와라 얘기합니다. 에봇은 제사장들이 제사할 때 입는 옷이에요. 예배복장이에요. 에봇을 가져오니까 다윗은 그 위급한 한시가 급한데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아무리 위험해도 아무리 큰 일이 생겨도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움직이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 일을 맡아서 적군을 쫓아가 승리하고 가족들을 다 구출해 옵니다. 다윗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 불가능한 일, 자기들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그 시글락 족속들을 이긴 거예요. 다윗은 평소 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위험스러운 상황에서도 습관적으로 자동적으로 늘 하나님께 하던 대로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 겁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나를 깨뜨리려고 해도 그 일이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도 아직 끝이 난 건 아닙니다. 내 힘으로는 끝이 났지만은 하나님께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는 세상이 무너지고 문제가 깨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듣고 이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나무를 집어서 저 쓴 마라의 물에 던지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모세가 할 일은 말씀대로 나무를 던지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나무를 집어 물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물이 단물로 변했어요. 아니, 이 판국에 겨우 무슨 나무 막대기를 물에 던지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하고 했으면은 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쓴물, 그대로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방법이 이럴 때가 많습니다. 과학적으로 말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해야 돼요. 하면 복을 받고 아니면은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인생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잘 되는데 두 가지 은혜의 방법으로 잘 됩니다. 하나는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지켜주는 예방의 은혜를 통해서, 두 번째는 문제가 생겨도 그것이 문제로 끝나지 않고 복으로 변하도록 치료해 주시는 은혜의 방법을 통해서 돼요.
이 두 가지를 모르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당황해야 합니다. 두려워합니다. 낙심합니다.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이런 일이 생겨 당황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래서 당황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왜 이래? 왜 이런 일이 생겨? 아무 일도 없어야 되잖아. 아무리 큰 문제가 생겨도 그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믿고 기다렸으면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몰랐습니다, 이거를. 하나님을 믿으면 아무 일도 안 생겨야만 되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방은혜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줄 압니다. 아무 일이 안 생기고 잘 돼야, 눈에 보기에 잘 돼야만 잘 되는 건 줄 압니다. 그래서 조금만 무슨 일이 생기면 교회를 다니다가도 3400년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낙심합니다. 교회 다니는데 왜 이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두 번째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왜 더러 문제를 예방해 주시지 않고 어려운 일을 허락하셔가지고 문제가 생기게 하느냐? 왜 그 다음에 치료해 주시는 은혜를 주시느냐? 정확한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얼굴과 얼굴을 대할 때나 알지만은 그래도 대충은 알도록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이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던 크고 놀랍고 하나님만이 계시는 비밀스러운 일을 경험하게 하리라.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과를 알게 하는 방법이 그 방법이에요. 베드로 보세요. 다 제일 잘 믿는 척하고 예수님 앞에서 큰 소리는 다 혼자 치다가 무서운 일만 생기면은 36개에는 넘버원이에요. 챔피언이에요. 금메달감이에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고 달라지지 않습니까? 얼마나 담대해집니까? 이제는 더 이상 도망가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도 전해지기로는 나를 거꾸로 달아라. 그렇게까지 얘기했어요. 내가 어떻게 편하게 예수님처럼 똑바로 달려서 죽느냐까지 했다고 해요. 로마서 8장 28절이 우리에게 큰 힘을 줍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라고 하지 않나요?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이 좋아 보여야만 모든 일이 잘 되는 줄 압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형편이 좋아 보이면 기뻐하고 나빠 보이면 걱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은 인생의 날수 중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날수가 맨날 되지는 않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형편은 안 좋아 보이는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나쁜 것까지도 하나님이 손에 잡으시고 역사하시면은 은혜로 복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걸 알게 하시는 겁니다. 어려운 일을 통해서 그걸 알게 돼요. 여러분, 어려운 일을 겪어야 내 친구 중에 어떤 친구가 내 진짜 친구인지 알게 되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어떤 형편이 닥치든 무슨 일을 당하든 영원히 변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모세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수르광야처럼 물 얻기도 힘들고 타 죽을 것 같은 태양빛이 내려쬐는 광야 같은 인생길, 모세처럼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르 광야를 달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인생 광야를 달려가는 연약한 우리들을 함께 하시고 말씀을 주셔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고 말씀을 받은 많은 예배자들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 광야를 달려가는 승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